자, 다음 판례입니다. 자, 이것은 원래 형사법 판례죠. 형사법에서 아주 중요하게 다루고 있고 최근에도 형사법에서는 여러 시험에서 출제가 되었었는데 이번에 경찰 승진 형법 시험 문제에 이 판례가 나왔습니다. 그래서 이 판례는 형법이든 형사법이든 아주 중요한 판례입니다. 자, 꺽쇠 1번 보죠. 반의사 불벌죄에서 이 성년 후견인은 명문 규정이 없는 이상 의사 무능력자인 피해자를 대리해서 처벌을 희망하지 않는다는 의사를 결정하거나 처벌을 희망하는 의사표시를 철회를 할 수가 없는 거죠. 그렇죠? 대리가 안 돼요. 즉 반의사불벌죄의 처벌 불원 의사는 대리가 안 된다. 그래서 피해자 본인이 해야만 된다는 것입니다. 그럼 법정 대리인도 마찬가지였죠. 자, 이는 성년 후견인의 법정 대리권 범위에 요 통상의 소송행위에 포함되어 있거나 법원의 허가를 얻었다 할지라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나오는 거죠. 법원의 허가를 얻었을 때는 그러하지 아니하다 하면 틀려요. 꼭 좀 알아두시고. 자, 이것이 이제 이번에 승진시험에 나온 것인데, 자, 그 사례를 봅니다. 피고인이 자전거 도로에서 자전거를 운행하던 중에 전방 주시 의무를 게을리하였다. 그래서 보행자를 들이받았다는 겁니다. 그래서 중상해를 입게 되었는데 이 친구가 의식불명 상태가 된 거죠. 자, 그래서 의식불명 상태가 되다 보니 성년 후견이 개시가 되었고 그 성년 후견인으로 그 배우자가 선임되었다는 겁니다. 근데요, 지금 남편은 지금 의식불명 상태가 되었기 때문에 지금 생사가 오락가락합니다. 그쵸? 근데 그 배우자가 돈을 받았어. 합의금을 받고 처벌 불원 의사표시를 한 거야. 웃기죠? 남편은 지금 생사가 오락가락하고 있는데 아내는 돈을 세고 있단 말입니다. 이게 돼, 안 돼? 돈 받고 합의해주면 돼, 안 돼? 안 되는 거죠. 지금 피해자가 지금 의식불명 상태인데. 그래서 아내가 합의를 보던 설령 부모님이라도 마찬가지입니다. 법정 대리인은 부모님이라도 명문 규정이 없는 이상 이거 못하게 돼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따라서 그 처벌 여부가 오로지 피해자의 명시적 의사에 달려있기 때문에 법정 대리인이나 성년 후견인이 대신해주면 된다, 안 된다? 안 된다는 거예요. 안 된다. 만약에 대신해서 할 수 있다라고 하게 되면 그것은 법 문언에 반한다. 반한다. 유추해석 금지가 유추해석이 된다는 얘기죠. 그래서 이런 것도 알아두시고 형소법에서도 아주 중요하게 다루고 있습니다.
자, 다음 판례도 중요한 판례죠. 뭐 형소법에서도 여기서도 많이 나오지만 각론에 가면 배임죄에서도 많이 나옵니다. 원인 불명으로 가상자산을 이체받았단 말이죠. 그러니까 나도 모르는 사이에 비트코인이든 알트코인이든 내 지갑에 들어온 거야 이게. 그래서 갑자기 그 코인 하는 사람들 있죠. 코인 하는 사람들의 코인 지갑에 나도 모르는 코인이 엄청나게 들어와 있는 거야. 그래서 이 친구가 이 가상자산을 빨리 처분한 겁니다. 그렇죠? 돈으로 환전하거나 아니면 뭐 딴 놈에게 넘겨주거나 처분했다는 거죠. 자, 요것을 이렇게 되었을 때 이 사람을 배임죄를 처벌할 수 있을까? 이런 말이죠. 배임죄를 처벌할 수 있을까? 그 검찰 측에서는 그랬어요. 우리 이제 나도 모르는 사이에 돈이 통장에 꽂혔을 때 위탁관계가 없잖아요. 그치? 근데 신의칙상 보관관계는 있잖아요. 그 통장 주인이 내 통장에 눈먼 돈이 들어왔는데 그 통장에 있는 돈을 임의로 인출했다라고 하게 되면 신의칙상의 보관관계를 들어서 그 통장 주인에게 횡령죄 성립을 인정한 판례가 몇 개 있죠. 자, 그 판례를 갖고 오는 겁니다. 착오 송금할 때 횡령죄 판례를 갖고 와서 유추 적용하자. 유추를 해서 여기도 마찬가지로 신의칙을 근거로 하여 배임죄를 처벌할 수 있지 않느냐라는 검찰 측의 주장이 있었는데 판례는 그건 아니다는 거죠. 아니다. 이것은 지금 재산상 이익이고요. 횡령죄는 재물이었잖아요. 그래서 사안이 비슷하다고 하여 그 횡령죄 판례를 막 갖고 끌어와서 배임죄를 처벌하게 되는 것은 죄형법정주의에 반한다. 그래서 처벌할 수가 없다. 처벌하는 명문 규정이 없기 때문에 막 갖다 끌어쓰게 되면 피고인에게 불리하게 적용될 수가 있기 때문에 이렇게 처벌하는 것은 유추해석이고 확장해석이다 라고 해서 배임죄를 처벌할 수 없다는 것이 판례입니다. 그래서 가상자산이죠. 가상자산. 요 비트코인을 원인 불명 없이 자기 코인 지갑에 이체받은 자가 함부로 사용 처분했다 하더라도 현행법상 마땅하게 명문 규정이 없기 때문에 따라서 당장 배임죄를 처벌하는 것은 죄형법정주의 위반이다. 처벌하려면 어떤 근거조항을 이제 만들어 갖고 와야 되겠죠. 자, 그렇게 봐두시고 중요한 판례입니다.
자, 성폭력처벌법 8조 얘기인데, 자, 맨 밑에 사실관계 볼게요. 자, 그러한 정신장애로 인하여 항거불능 상태에 있는 여자를 간음했다. 이게 사실관계입니다. 이 사실관계가 있는데 법조문을 찾아보니까 성폭력처벌법이 나옵니다. 8조가 있는데 이게 98년도죠. 당시에 성폭력처벌법에는 어떻게 규정이 되어 있었냐면 여기 나오네요. 신체장애로 항거불능 상태에 있음을 이용하여 간음하거나 추행한 자를 처벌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신체장애만 규정이 되어 있고 여기 정신장애는 규정이 되어 있질 않아요. 물론 지금은 이 판례 때문에 법이 바뀌었습니다. 법이 바뀌어서 지금은 신체장애 또는 정신장애 이렇게 열거되어 있지만 당시에는 신체장애 하나밖에 없었습니다. 그래서 대법원에서는 신체장애에 정신장애를 포함시킬 수가 없다는 겁니다. 포함시킬 수가 없어서 이걸 포함시켜서 이 법을 적용하게 되면 유추해석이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피고인은 이 법으로 처벌할 수가 없기 때문에 풀어주었던 사건인 거야. 그치? 그래서 법이 개정이 되었고 지금은 신체장애 또는 정신장애 모두 열거되어 있다 했습니다. 어쨌든 신체장애는 정신장애가 포함되지 않습니다. 포함시키면 유추해석이다는 거예요. 자, 색깔 칠하시고. 그쵸? 자, 두 번째, 그 밑에 판례 볼게요. 여기도 성폭력 처벌법 얘기인데 9조 1항을 보면 6조의 죄를 범한 자가 그랬어요. 범한 자. 범한 자는 기수를 얘기하죠. 그쵸? 여기도 보면 주체는 범한 자라고 해서 기수를 말합니다. 미수가 포함됩니까? 미수가 포함이 안 됩니다. 기수만을 말하고 있기 때문에 이 범한 자의 미수까지 포함시켜서 처벌하면 유추해석이 됩니다. 그래서 역시 이 판례 때문에 법이 바뀌게 되죠. 그래서 지금은 범한 자 및 미수범 또는 미수범, 그래서 미수까지 옆에다가 적시하고 있죠. 최초에는 다 이것이 빠졌었습니다. 그 위에 판례나 밑에 판례나 다 그래요. 지금은 다 법이 바뀌었습니다. 어쨌든 범한 자는 기수를 말하지 미수까지 포함해서 해석을 하지 않는다. 그렇죠? 미수까지 포함시켜버리면 유추해석이다는 겁니다. 다음, 자, 피고인이 6회에 걸쳐서 성적 수치심을 일으키는 편지를 작성하여 옆집에 사는 피해자 주거지 출입문에 끼워 넣었던 사건입니다. 이게 사실관계인데 이 사실관계를 처벌하려면 적법 좀 찾아봐야 되잖아요. 찾아보니까 성폭력 처벌법이 나오는 겁니다. 거기 보면 통신매체 이용 음란죄가 있는 거야. 그 이용 음란죄를 법조문을 찾아보니까 법조문이 이렇게 돼 있습니다. 전화, 우편, 컴퓨터, 그 밖에 일반적으로 통신매체라고 인식되는 이 수단을 이용했을 때 그 수단을 이용해서 성적 수치심을 일으키는 행위를 했을 때 처벌하는 조항이라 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는 수단을 이용해야 되는 거야. 수단을 이용하지 않고 여기 보시면 피해자의 주거지 출입문에 직접 끼워 넣었다 했잖아요. 직접 끼워 넣은 것은 통신매체라고 인식되는 수단을 사용한 바가 없죠. 없기 때문에 이 통신매체 이용 음란죄 구성요건에 해당하지 않아서 구성요건에 맞는 것이 없잖아. 그래서 이 성폭력처벌법 13조 처벌할 수 있다 없다? 없다는 판례입니다. 그래서 여기 보시면 통신매체를 이용하지 아니한 채 직접 말, 글, 물건을 도달하게 하는 행위는 수단을 이용한 바가 없으므로 이 법으로 처벌할 수 있다 없다? 없다. 처벌하면 유치해석이다 하는 거죠. 처벌하려면 이러한 법조문을 만들어서 처벌해야 되는 거죠. 그래서 수단 이용을 가지고는 직접 이용한 바 없이 직접 한 행위를 처벌할 수가 없다는 판례 시험도 몇 번 나왔고요. 자, 그 다음도 보죠. 아청법 얘기네요. 자, 아동 청소년으로 인식될 수 있는 사람이 등장하는 아동 청소년 이용 음란물이 되려면 그 주된 내용이 아동 청소년의 성교행위 등을 표현하는 것이어야 하고 외관상 의심의 여지 없이 명백하게 아동 청소년이라고 인식되는 경우라야 한다. 등장인물이 아동 청소년이어야 하는 거야. 실제 나이가 19세 미만자가 등장해야 되는 거야. 그래야지 아청법으로 처벌할 수 있는 것입니다. 자, 그런 경우에만 처벌할 수 있는 것이지 등장인물이 다소 어려 보여. 어려 보이지만 실제로 이 사람의 나이는 성인이야. 성인. 아동이 아니야. 성인이라고. 성인인데 다소 어려 보여. 특히 교복을 입혀놓으면. 교복을 입혀놓으면 이거 학생 같아 보이지 성인 같아 보이질 않아요. 나이는 성인인 거야. 그러니까 이 사람을 아동 청소년 성보에 관한 법률로 처벌할 수 있어? 없어. 이걸로 처벌하려면 실제로 아동 청소년이어야 되는 거야. 따라서 단순히 어려 보인다는 것만으로는 이 법으로 처벌할 수가 없다는 판례입니다. 다음 카메라당 이용 촬영죄가 있는데 여기서 그 촬영물이라고 하는 부분이 법조문에 나오거든요. 그 촬영물. 이 그 촬영물이라고 하는 것은 그 타인의 신체를 그 사람의 의사에 반해서 찍었을 때 카메라 등 이용 촬영죄로 처벌할 수 있는 거야. 그러니까 우리가 뭐 지하철에서 몰래 핸드폰으로 그 여성의 의사에 반하여 속 내일을 뭐 가슴이나 허벅지 등을 찍었다든지 그랬을 때, 그쵸? 의사에 반해서 찍었을 때만 처벌할 수 있는 것이고, 그 사람의 승낙을 받아서 찍는 것은 이 법으로 처벌할 수가 없다. 이것까지 처벌하면 유추다, 이런 말이죠. 그래서 여기도 보시면 피해자 승낙을 받아서 캠코더로 촬영해 두었던 성행위 장면을 영상물을 반포했다고 했을 때 이것으로는 이 법으로 처벌할 수가 없다. 이건 승낙받아 찍은 것이기 때문에. 그래서 이게 문제가 되다 보니까 지금은 다 바뀌었어요. 지금은 승낙받고 찍고 나중에 반포를 해버리잖아요. 이런 경우가 있나? 아, 있지. 처음에는 봐요. 처음에는 남자 여자가 이제 사귀는 과정이잖아요. 사귀는 과정이고, 또는 뭐 성매매를 하거나 아니면 진짜 연인들끼리 이렇게 성관계를 가질 수가 있잖아요. 그때 남자가 여성의 승낙을 받고 촬영을 하게 되잖아요. 근데 나중에 둘 사이가 틀어지면 남성이 그 여성의 신체를 찍었던 그 사진이나 동영상을 뿌린단 말입니다. 제3자에게. 그러면 그 여성이 갖고 있는 이 정신적 고통이 얼마나 크겠어요. 그렇죠? 그러나 그 당시 법이 이랬기 때문에 이 승낙받고 찍은 것은 이 법으로 처벌할 수가 없었습니다. 근데 이것이 문제가 되다 보니까 지금은 다 법이 바뀌었어요. 승낙받은 상태에서 뿌리 반포하게 되면 지금은 처벌할 수 있는 조항이 있지만 그 당시는 없었다. 어쨌든 이 판례가 출제가 된다면 그 당시 이 법이 존재했던 이 상태로 출제가 되고 있기 때문에 그대로 받으시면 돼요. 어쨌든 그 사량물이라고 하는 것은 의사에 반해서 찍었을 때 처벌할 수 있는 것이지 승낙받고 찍은 것은 처벌할 수가 없다. 옛날 판례이긴 하지만 다 옛날 판례대로 나옵니다. 그렇게 받으시면 되고. 자, 다음. 이 판례도 마찬가지예요. 이 판례도 다 이 판례가 나옴으로 인해서 다 법이 바뀌었어요. 어쨌든 이 판례도 바뀌기 전의 판례이긴 하지만 그 판례들도 다 출제가 되고 있기 때문에 다 받으셔야 됩니다. 여기 보시죠. 성폭력 처벌법을 보면 여기 카메라 등용 촬영죄의 촬영 대상 나와 있죠? 촬영 대상은 어디다? 성적 욕망, 수치심을 유발할 수 있는 다른 사람의 신체를 찍었을 때, 그게 어딘데? 이 가슴이나 허벅지지, 그쵸? 이걸 찍었을 때 처벌할 수 있는 것입니다. 이 찍는 것은 카메라 등 기계장치를 이용해서 직접 촬영했을 때에 한정되는 것이다 하는 거예요. 그치? 뭐 버스나 지하철 뭐 등등에서 찍었을 때. 자, 이렇게 해석되고 있었던 거예요. 그런데 이건 뭐냐면 여기 쭉 나와 있지. 꺽쇠 2번에. 이게 사실관계거든. 꺽쇠 2번을 보면 쭉 읽어보세요. 쭉 읽어보시면 여기서는 그 신체를 직접 찍은 것이 아니라 다른 사람의 신체 이미지가 담긴 영상을 찍은 거야.
그게 이 꺽쇠 2번에 나와 있지. 봐봐요. 여기 컴퓨터입니다. 컴퓨터. 컴퓨터. 여기도 컴퓨터고요. 그쵸? 여기 A가 지금 남성, 여성이 있는데 A 여성이 있고 B라는 남성이 있는데 지금 인터넷상으로 지금 채팅하고 있잖아요. 채팅하고 있습니다. 자, 채팅하고 있는데 이 남성의 컴퓨터에는 여성의 발가벗은 모습이 이렇게 발가벗은 모습이 나온다는 거죠. 이렇게 보시면. 그래서 자, 여성인 것처럼 행사하면서 채팅하는 과정에서 지금 여기 자위행위를 하도록 유도하고 그 영상을 휴대전화로 캡처한다는 거지. 그쵸? 그쵸? 핸드폰, 여긴 핸드폰이나? 핸드폰이네. 핸드폰으로 캡처한다는 거지. 뭐 PC로 캡처를 하든지 핸드폰으로 캡처를 하는 거야. 그 캡처가 뭔데? 그 캡처가 여기 이미지가 담긴 영상물인 거야. 이미지를 찍는 거지. 이미지를 찍는 겁니다. 그리고 그것을 나중에 뿌리는 거지. 그쵸? 자, 이거를 이 성폭력 처벌법 14조로 처벌할 수 있을까? 방금 위에서 뭐라 그랬어요? 이거로 처벌하려면 그 사람의 신체를 직접 찍어야 돼. 직접. 직접. 버스나 지하철에 직접 찍어야 돼. 여기처럼 컴퓨터, 핸드폰에 나와 있는 또는 컴퓨터 화면상에 나와 있는 이미지를 찍는 게 아니라. 그래서 이 당시 법이 만들어졌을 때는 이것을 예상하면서 못 만들었겠죠? 그쵸? 이것을 예상하면서까지 못 만들었습니다. 근데 이런 사건이 이제 발생하다 보니까 이제 이런 것들도 처벌할 수 있는 조항들이 이제 신설되는 거지. 개정해서. 그쵸? 어쨌든 이 법조항에서 신체를 찍는 것은 직접 촬영했을 때만 처벌할 수 있는 것이었는데 이미지가 담긴 영상물을 찍는 것은 이 법으로 처벌할 수가 없는 것이다. 이걸 처벌하려면 이 규정이 있어야 돼. 신체 옆에 또는 이미지라는 규정이 있어야 했을 때 한해서만 처벌할 수 있는 것이지 신체 하나 갖고는 이걸 처벌할 수가 없다는 판례입니다. 여기서도 보시면 이 영상통화를 하면서 스스로 촬영한 동영상 나오지. 그게 바로 이미지가 담긴 영상입니다. 영상물. 이걸 저장하는 것은 이 촬영물로 볼 수가 없어서 14조를 적용할 수가 없다는 판례입니다. 됐죠? 여기 깔칠하시면 되겠네. 이 부분. 이것도 똑같아. 이것도 똑같습니다. 취지가. 여기 카메라 등용 촬영체 나오죠? 여기도 보면 다른 사람의 신체를 그 의사에 반해서 찍었을 때 그 신체 그 자체를 직접 찍어야 돼. 이렇게. 그쵸? 이미지가 담긴 영상물은 신체로 볼 수가 없다. 없다. 이것까지 신체로 보아서 처벌하면 유추해석이다. 여기 화상 채팅 나오죠? 인터넷 화상 채팅. 의사에 반해서 찍었다 할지라도 이 법으로 처벌할 수가 없다. 그쵸?
됐죠? 여기는 인터넷 화상 채팅, 여기는 휴대폰 채팅. 그쵸? 그런 내용입니다. 자, 다음. 자, 똑같이 성폭력 처벌법 얘기 나오네요. 여기 보면 제공 나왔네. 제공. 제공이란 말이 무슨 말이야? 제공이란 말의 의미는 반포할 생각 없이 특정된 1인 소수자에게 무상교부하는 것이 제공인 거야. 반포는 뭐야? 반포는 불특정 다수인에게 뿌리는 거지. 그쵸? 반포는 불특정 다수인에게 뿌리는 거고, 제공은 특정인 또는 소수인에게 무상교부가 제공인 거야. 이렇게 이제 해석됐죠? 자, 됐습니다. 그럼 여기서부터 읽어볼게요. 자, 피해자 본인에게 촬영물을 교부했다. 피해자 본인에게 촬영물을 교부했다고. 이게 무슨 뜻이에요? 여기 A라는 남자가 있고 B라는 여자가 있는데 둘이 사귀었어. 사귀었다고. 근데 모텔 가가지고 모텔에서 성관계를 했단 말이에요. 성관계를 했는데 이 남성이 여성의 신체를 찍어요. 찍고 난 다음에 이것을 나중에 사이가 틀어지니까 이 영상물 내가 너랑 성관계하는 그 영상물 내가 가지고 있다. 어? 그리고 그걸 확인을 시켜주려고 이 여성의 핸드폰을 보낸다니까요. 피해자 본인에게 주는 거야. 본인에게. 다른 자에게 준 것이 아니라 피해자 본인에게 주면서 협박하는 거야. 협박. 이게 누구 사건이 있었지? 그 얘가? 구하라 구하라. 가수, 여가수. 이 사람 자살했잖아. 그쵸? 어린 나이에 자살했어요. 이거 생각하시면 된단 말이에요. 그 남자놈이 구하라한데 성관계한 동영상 보이면서 협박하잖아 이게. 피해자 본인에게 촬영물을 주는 것은 제공입니까 아닙니까? 제공입니까 아닙니까? 제공은 뭐야? 특정된 1인 소수 사람에게 무상으로 교부하는 게 제공인 거야. 제공인데 여기서 이 제공에는 본인이 빠져. 본인이 빠집니다. 특정 1인 소수자에게 무상교부라 그랬지, 이 특정된 1인 소수자에게는 본인이 빠져. 본인에게 주는 건 제공이 아닌 거야. 그러니까 이 제공이 되려면 제3자에게, 이 특정된 1인 소수라는 사람이 이 특정 1인 소수라는 사람은 제3자인 거야. 제3자에게 뿌렸을 때 제공인 거야. 피해자 본인에게 주는 것은 제공이 아닌 거야.
이해되시겠어요? 그래서 이 피해자 본인에게 촬영물을 준 것은 제공으로 볼 수가 없다. 이걸 제공으로 보게 되면 유추다. 그래서 이 법으로는 처벌할 수가 없는 거야. 어쨌든 반포는 아니죠. 반포는 불특정 다수인에게 뿌리는 게 반포이기 때문에 반포도 아니고 제공도 아닌 거야. 그래서 이 당시 법으로서는 이 법을 이걸 처벌할 수가 없었던 거야. 그러니까 구하라 사건 같은 경우도 이것이 구하라 사건이 아닙니다. 구하라 사건이 아닌데 구하라 사건과 아주 맞아떨어진다는 거지. 구하라 사건도 이때쯤 있었어요. 이때쯤 있었는데 구하라 사건으로 이 판례를 설명할 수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그 남자놈이 구하라한테 영상물을 보냈죠. 피해자 본인에게 보냈잖아. 이것만으로는 그 당시 법으로는 처벌할 수가 없었어. 이게 그 다음 제2, 제3의 범죄 행위를 자꾸 파급 효과가 발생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여기부터 단속할 필요가 있는 거지, 지금은. 그래서 지금은 법 개정이 되어서 피해자 본인에게 뿌리고 협박하는 것까지도 처벌할 수 있어야 되는 거지. 근데 그 당시에는 법 개념 자체가 반포도 아니고 이건 제공도 아니므로 이 법으로 처벌할 수 없다는 한계가 있는 거지. 그래서 법을 바꿔서 피해자 본인에게 뿌리고 협박질하는 것도 처벌할 수 있게끔 이렇게 법이 바뀌어져야 됩니다. 그렇죠? 바뀌었는지 안 바뀌었는지 이건 잘 모르겠는데 어쨌든 그렇게 바뀌어져야 된다는 거예요. 어쨌든 이 당시로서는 이걸 처벌할 수가 없었다. 이렇게 정리해 두시면 되겠습니다.